이 문제 x4승에서 1까지 이 식을 px라고 하면 얘는 x5승 빼기 1의 약수죠. 그 다음 x5승 빼기 1은 x5의 n승 빼기 1의 약수입니다. 따라서 얘는 얘의 약수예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 식을 제가 이제 px라고 쓸 건데 이 식은 얘의 약수고 다시 얘는 얘의 약수니까 얘는 x5의 n승 빼기 1의 약수다. 이거를 구조적으로 이용할 건데 그래서 이 질문을 잘 보세요. 일부러 어떻게 쓸 거냐. x15승을 x5의 3승 빼기 1 더하기 1이라고 할게요. x10승을 x5의 2승 빼기 1 더하기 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x5승에 얘 있죠? 얘 x5 빼기 1 다시 더하기 1까지 준 다음 나머지들은 옆에다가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뭐가 되냐면은 일단 냅두고 나서, 자, 일단 냅두고 나서 다시, 이거 잘 다 놓칠 것 같으니까 지금 자세히 해야겠다. 이거를 다시 묶어요. 그래서 x5 빼기 1에 x5의 2승 1승 0승 하면 인수분해 한 거지. 이거 지금 저 이거 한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1을 빼고 또 1을 빼고 2를 줍니다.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얘 다시 인수분해하면 x5승 빼기 1 x5승 더하기 1 이죠. 그래서 1을 빼고 1을 준다. 그리고 얘는 1이다. 이렇게 줍니다. 주면 얘는 뭐야? 지금 내가 이걸 px란다 그랬지. 얘 px의 배수잖아. 얘도 px의 배수고 얘도 px 배수고 얘도 px 배수잖아. 그러니까 px 곱하기 뭐, 그 다음에 얘네들도 다 px로 묶이잖아. px 곱하기 뭐 까지죠. 그런 다음에 여기가 얼마야? 6이지. 6은 x5승 빼기 1을 바깥으로 빼. 그리고 여기 썼던 애들을 다 냅둡니다. 2x제곱 더하기 4라고. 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건 뭐야? px의 제곱이네. Px의 제곱에 어쩌고 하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지. Px의 제곱. 이게 px제곱이잖아. 나눈 나머지 이게 rs 되는 거죠. 따라서 여기다가 2를 넣으면은 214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X4승 요 있지? 저는 이걸 px로 잡았어요. 이걸 px를 잡았을 때 걔는 이러한 구조를 띈다. 얘 약수가 된다 이거야. 그래서 x15승을 이런 구조를 만들어서 1 다시 주고, 다시 얘를 이 구조 만들어서 다시 빼고 더하고 하고, 여기다가 1 빼고 다시 1 준 다음에 여기다가 나머지 더 써. 그 다음에 얘는 x5승 빼기 1, x5승 빼기 1, x5승 빼기 1로 묶어. 그럼 얘는 이제 x5의 2승, 1승, 0승이잖아. 근데 1 빼고 1 빼고 다시 줘. 얘를 x5승 더하기 1인데 1 빼고 다시 1을 줘. 그리고 그냥 1을 줘. 라고 했을 때 여기 px 있고 얘네들 얘도 px 있고 얘도 px 있고 다 px 있잖아. 그럼 얘 px는 묶일 거고 얘도 px를 인수로 갖고 있으니 얘네 두 그림이 만나게 되면 px 제곱이 되니까 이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여기 있는 6이 얘랑 만나고 나머지 떨거지들과 만났던 얘가 나머지란 얘기니까 대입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이거 뭐 강제인수분해 하자는 얘기지. 마이너스를 곱해주고요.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나서 오른쪽 라인을 한번 쫙 체크를 해준 다음에 fg 마이너스 1 5, 그럼 마이너스 5 주단 얘기고, 그러면은 fx 더하기 5 gx 빼기 1, 그러면은 얘가 9, 인수분해 딱 봐도 3 집어넣으면 0 되니까 x 빼기 3, x제곱에 4x제곱 나오려면은 빼기 x, 그리고 플러스 9 나오려면은 여기는 빼기 3, 이렇게 생각하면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뭘 조심해야 되냐면 그 fx는 1차식이니까 x 빼기 8, 그리고 gx는 x제곱 빼기 x 빼기 4 라고 둬서 교점이 나오는가를 체크해야 됩니다. 중요한 말, 실근이란 말, 실근. 실근이라고 했어. 그럼 실근이 나오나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실근이 나오나 확인해 봤더니 실근 안 나와. 이거 허근만 나온다고. 탈락이죠. 그럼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네 이거. 그런 방법이 있지. 지금 체크들을 쫙 했을 때 분명히 모든 항의 계수와 상수항이 정수라고 했잖아. 정수라고 했으니 그럼 이거 아니면 이거밖에 없지. Fx 플러스 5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매겨가지고 3 빼기 x이고 gx 빼기 1이 빼기 x제곱 이렇게. 따라서 fx는 빼기 x 빼기 2고 그때 gx는 마이너스 x제곱에 x 플러스 4 이런 거야. 그래서 얘네들의 교점이 나오는가를 체크하기 위해서 다 넘기면은 x제곱 빼기 2x, 얘는 실근이 나온단 말이지. 얘는 실근이 나오기 때문에 질문을 보면 질문은 얘가 돼서 2니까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이니까 18, 다시 2, 36, 44. 체크해 봅시다. 이게 누가 보더라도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어. 그래서 강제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여기 부분 약간의 처리 작업을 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가 필요하다는 거 알았고, 이렇게 인수분해 됐잖아. 근데 다짜고짜 뭐 1차, 2차라고 했으니까, 야, 그럼 얘는 x-3이고 얘는 x제곱 빼기 이거야 라고 하면 허근이 나온다는 거지. 그럼 2차 함수 직선이 못 만나잖아. 따라서 여기다가 이런 작업 치고, 여기다가 이런 작업 쳐가지고 다시 정리해 봤더니 이제야 실근이 나오더라. 약간 낚시성 문제 같긴 한데 연습하면 좋죠.